예, 안녕하십니까, 톰 아찌입니다. 오늘도 여기 욕실에 수리 겸 뭐 손잡이도 바꾸고 이렇게 하러 왔는데 보니까 도어 충격 방지 패드입니다. 어, 요거는 그 전에 사는 거라서 이게 좋더라고. 이게 좀 두껍고 이게 좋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충격 흡수가 됩니다. 충격 흡수. 충격 흡수됩니다. 특히 이런 타일이나 이런 건 충격이 약합니다. 그래서 타일 안에가 자꾸 깨어져 가지고 결국은 이 타일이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, 이게 쿠션이 이게 상당히 좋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어, 저는 이 쿠션을 조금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오늘은 이, 여기만 있어서 이쪽에도 문이 있거든요. 이쪽에도 저 보일러실하고 가는 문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 뒤에도 충격 방지 패드를 붙일 겁니다. 자, 위치를 보고 정확하게 붙입니다. 바람 때문에, 바람 때문에 이게 문을 이렇게 내닫죠. 충격 흡수가 됩니다. 그러면 타일이나 벽 쪽에 어, 석고보드나 이런 것들에 깨집니다. 이게 문 뒤에가 분명히 깨지게 되어 있거든요. 이 쿠션을 하는 이유는 당연히 요, 어, 사는 사람이 또 이렇게 어, 책임, 책임 소재나 이런 거를 조금 안 하기 위해서, 뭐 괜히 이게 깨졌는데 이게 뭐 누구 책임이니 이런 것보다는 그냥 집주인이 알아서 이렇게 하나씩, 뭐 돈도 얼마 안 합니다. 이런 게 하나씩 이렇게 붙여주고 작은 곳까지 이렇게 신경을 쓰면 아무래도 그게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좋겠다, 예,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. 예, 또 한 개 남은 거는 또 다른 데 설치를 해야 되겠죠. 예, 감사합니다. 톰 아찌였습니다.